어른 사이다입니다. 자, 지난달 30일부터 실내 마스크 착용이 의무에서 권고로 바뀌었습니다. 듣던 중 반가운 소리였고 정부에서 추진한 일 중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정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웃기는 건 이미 익숙해지고 적응이 돼서 그런 건지는 몰라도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마스크를 길에서나 실내에서나 장소 가리지 않고 계속 착용하고 있습니다. 어제 쇼핑몰에 갔는데 저 한 사람 말고는 마스크 벗은 사람을 보질 못하였습니다. 시발, 기껏 풀어줬더니 도무지 말을 안 듣네요. 여하간 대다수는 마스크를 벗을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사실 쓰고 싶은 사람 쓰고 벗고 싶은 사람은 벗고 다니는 게 맞죠. 그런 와중에 여러 매체에서는 한국인들의 이 같은 행태를 가지고 기사를 쓰고 있습니다. 캡처한 기사 화면을 잠깐 보지요. 아, 기자 이름 밑에 왜 노란색으로 표시했냐고 여쭤보실 분이 분명 있을 겁니다. 제가 캡처하면서 얼핏 봤을 때 기자의 성을 바씨로 잘못 봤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기사 제목보다는 지금 보시는 한 여성의 얼굴이 먼저 눈에 띄었습니다. 대다수의 남성분들께서 그랬으리라 생각됩니다. 중요한 건 기사의 제목과 여성의 얼굴이 기사의 취지와 잘 안 맞는다는 것이죠. 마스크를 써야 하는 이유를 걸어놓고 마스크를 굳이 쓰지 않아도 되는, 아니, 마스크를 반드시 벗어야 하는 사람을 보여주니까 말이죠. 서론이 정말 정말 길었는데 제가 봤을 때 마스크를 여전히 쓰는 이유는 네 가지입니다. 첫째, 남들이 쓰니까 나도 그냥 찝찝하니까 쓰는 거다. 둘째, 썼다가 벗을 바엔 계속 쓰겠다. 셋째, 미세먼지도 있고 남에게 피해를 주거나 받기 싫어서. 넷째, 자신의 못생긴 얼굴을 가릴 수 있어서. 위에 네 가지 중에서 마지막 이유에 대해서는 사실 동의를 하지 못하겠습니다. 왜냐고요? 진짜 대부분 평범한 사람들은 특별히 이성으로서 만나는 거 외에는 다른 사람의 외모 별 신경 안 씁니다. 자기 일 하느라 바쁘기 때문이죠. 여러분들 평상시에 마스크 벗은 사람들의 얼굴 뻔히 쳐다봅니까? 혹은 지나가다가 마음에 드는 외모의 이성이 보이면 따라갈 것도 아니잖아요. 기사에서는 마스크 착용을 고집하는 것이 자존감 때문이다, 사회적 압력 때문이다 같은 말로 포장을 하는데 그냥 쉽게 말해서 벗으면 자신의 외모가 뽀록날 게 두렵다, 이게 핵심 아닙니까? 근데 그런 거 따질 만한 여력이 여러분께서는 있으십니까? 자기 할 일도 바쁜데 아무도 자신에게 관심을 가져주지 않습니다. 어려워지는 경제 때문에 그 속에서 살아남을 방법을 고민하고 연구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일 텐데 마스크 벗으면 자신의 외모가 뽀록날까 두렵다? 이런 건 사실 걱정해야 하는 우선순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한 줄 요약. 난 아무래도 마스크를 써야 하는 외모에 속한다.